처음 인터페이스가 나도 봤을 때 어? 오토체스류의 게임이라고? 이게 안 보였는데, 아, 한번 봐보세요. 아, 진짜 봐보세요. 상점 가면은 전용 기판, 발전기 이런 거 해가지고 내가 꾸밀 수 있어요. 나의 체스판을. 뭔 말인지 아, 이, 이거를. 고블, <laughs> 고블린 스톤즈 하지 마세요. 잠깐만, 나 설명하고 있잖아요. 지휘관을 누르면 이게 기본 헤럴드라는 다이아몬드 버프가 없는 캐릭터 대신에 이런 걸 사면은 뭐 이 퍼 바뀌죠? 이런 거. 뭐 이거 사고 싶다. 이런 미리 볼 수도 있음. 능력치 우선 안 하는 사람은 그냥 이쁜 거 쓰면서 막 그래도 될 것 같은데? 눈빛 마을로 가겠습니다. 이거 이런 거 이게 이뻐. 이런 거 하면 이런 것도 할 수 있고요. 어쨌든 커스텀 여기서 할 수 있고, 군수 이런 거 뽑을 수 있어요. 현질한 걸로 뽑을 수도 있고, 요거 지나면 무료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업글을 해서 조합 맞추는 게 지금 유행인 다른 체스류랑 똑같아요. 난 이게 제일 특이했어. 이 인이 돼요. 이 대 이. 근데 이 대 이가 아니라 이 대 이 대 이 대 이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총 팔 인 파티풀이 돼요. 그러니까 이 대 이 되는 건 신기하지 않아? 진짜로? 자, 이렇게 이런 화면이에요. 아주 흡사하죠. 그래서 처음에는 어쌔신을 집을게요.
I'm going to enjoy this.
이렇게 똑같이 내면 돼요. 잠깐만요. 소리가 너무 작아서 여기다 줄게요.
I will not rest.
비스트. 약간 비슷하면서도 아예 달라. 어쌔신 삼, Mech, Blaster, Psyker, Puppet, Summoner. 보면은 대충은 알겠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이성이 벌써 떴어요. 그러면 진화를 여기서 누를 수 있어요.
I'm going to enjoy this. Luring.
그러면 여기로 자연스럽게 들어가.
I'm going to enjoy this.
이거 편하지? 편하죠? 수익 구조는 비슷비슷하죠? 자, 어쌔신 하나 나가 있고, 그럼 삼 어세 맞추면은 되니까 어세, 어세.
It's a little
비슷해요, 이거는.
Ready to reap.
종족과 요걸 맞추는 거. 조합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랑 똑같, 비슷할 텐데 달라요. 봐봐. Vanguard, Insectoid, Blaster, Air Force 지원자. 그리고 저는 되게 좋았던 게 이거 누르면은 할당할 때 추천도 어 이렇게.
The sky is mine.
이거 보고 좀 깜짝 놀랐어. 계속 저렇게 추천해줘요. 템마다. 그래서 좀 쉬웠어, 나름 적응이. 일단 외형만 봐서 확실히 알 수 있는 상태는 아니니까 제가 이성 만드는 거 목표?
You cannot. It's party! It's party time!
그렇게 갈게요. 이거 추천 빨리 넣읍시다. 할당, 할당.
자, 이거는 예비 슬롯에 있는 애들한테 어울리는 약간 방어형이니까 어쌔신한테 넣지 맙시다. 이런 식으로 추천해주니까 좀 편해요. <laughs> 재밌겠죠? 아니 솔직히 말, 아니 솔직히 말하면은 재밌어. 여러분들 채팅 그거 이제 신경 안 씁니다. 저 이제 여러분들 배려 안 해줘요. 저 지-, 방송에 집중할게요.
Nobody gets it's party time.
자, 이거 나가서 지금 사삼이죠. 여기에 나와요. 여기는 사사. 그리고 지금 룩삼임이 돼 있는 거잖아요. 제 아이디어 룩삼임인데 다른 곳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누르면 그냥 터치 한 번으로 이렇게 이 검 있는 데가 내가 때리고 있는 데야. 그래서 여기 보면은 내가 얼만큼 좀 센지? 내 화력? 그거를 볼 수 있어요. 내가 이겼죠? 오, 야, 뭐야. 이게 너무 쉬워. 보유중 삼, 이, 일 이게 나름 적응이 쉽고 진화 바로 할 수 있으니까 진화하고 요거 나가고요.
Time. Face the storm.
이거는 레벨업이 여기에 있어요. 그러면 레벨업을 찍어줘야겠죠? 오 원 주고. 개세죠 지금? 이것도 이겼죠. 왜냐면 얘는 네 마리니까. 얘 레벨업 안 했어요. 이런 건 여러분들이 클릭하시면 처음에 할 때 약간 적응 안 되면 이거 누르면은 나와요. 어...
Count on me.
저는 이번에 육어세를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는 십 원을 모아서 이자 시스템이 또 있습니다. 예? 자, 보세요. 여기를 누르면 기본 수익, 이자 수익, 라운드 승리, 연속 승리. 연승을 하면은 골드를 더 얻고요. 이번 라운드 승리하면은 더 얻을 수 있고, 이자가 십 원 있으니까 일 원 받아요. 이십 원 있으면 이 원, 삼십 원 있으면 삼 원.
Embrace the shadow.
요거도 이렇게 눌러보면은 시너지가 나와요. 이렇게. 지금은 두 개 있는데 하나를 더 넣으면 뭐 방어가 이십 더 깎인다. 그러니까 블레스, 블라스터를 하나 집어라. 그러면 이렇게 확인해서 어? Dauntless 하나가 더 나오면은 합쳐서 레벨업하고 넣으면은 사, 삼 어쌔신 삼 블라스트 개꿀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이렇게? 진화, 이성, 렙업 이러면 삼삼.
Strike team, do you need a bullet barrage?
그 다음 아이템 주고 아이템은 추천해주겠죠? 자, 처음 하면은 아이템 어디다 줄지 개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추천 눌러있으면 여기다 주면 돼요. 왜냐? 얘가 탱커구나. 그래서 내가 배우는데 좀 쉬웠어. 그리고 나 이자 얻고 싶어. 판다 몽크 안 쓸래. 다 팔게요. 론드로도 팔래. 이자 전략 삼십일 원, 사십이 원.
자, assassin 일단 넣고요. 뭐가 이, 이게 다 assassin이지. 어? 뭐가 이상하게 들어가. 아, 이 새끼구나. 아, 얘가 안, 뭐야 이거. 너 여기 세 마리 있어. 아, 빨리 나가서 레벨업 해야 되는데. 아! 아, 손이 늘어가지고. 아, 손이 늘어가지고. 얘는 무슨 deck이지? 비스트 뱅가드. 크락. 뭐야, 이길 수 있겠는데 잡deck인데? 어휴, 어휴. 그 뭐 고마나짜리 그렇게 센 거 이런 거 막 쓰면은 내 시너지를 맞춘 그거에 이기지. 고value가 더 좋은 것 같아요. 후반에는 어, 됐다. 님들 됐어요. 다 한다.
Try to listen. The real trick to life is in the mystery.
십 렙 갈까? 유거스 왜 안 맞추냐고? 돈틀레스 빼고 넣, 넣으라고? 어, 유거스가 아니었네? 너 어딨어? 너야? 됐다! 얘 블라스터 팔아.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 후반 유닛은. 후반 유닛은 알겠네. 됐다. 됐어요, 됐어. 렙업하면 돼요. 그냥 해. 아!
What's the point of this war?
아니, 샀는데 이거 샀어! 바뀌면서 오만원짜리 살라고 그랬는데. 바꿔. 어? 아, 그거 뽑았어, 나는.
They have no idea what horrors lie ahead.
어, 야, 판다다. 어, assassin, 보유중 일.
The real trick to life is in the mystery.
너 뭐야, 너 왜. 아, 뭐야. 부족해. 너무 빨라. 이 후반에 너무, 후반에 일 대일일 때 빡세. 기다려봐요. 여기서는 집중할게요. 약간 알려주는 식으로 해, 했었는데, 이거 한번 이겨보고 싶어요. 집중이 안 돼. 어! 됐다! 됐다!
Try to try the real trick to life is in the mystery.
야, 삼성이다! 뒤졌다니. 자, 몇 개 있어? 구에 십. 하나 더 넣어야 돼. 트렌트. 너 맨 앞에. 왠지 몸빵을 잘할 것 같이 생겼어, 저 녀석.
음. 왜요? 얘 어디 갔어? 얘는 뭐 하는 애지? 어, 무슨 소리지? 우와!
The sky is mine.
우군 전체 공격 적군 mech immortal 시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 굉장히 특이한 카드네 이거.
Luring, I'm going to enjoy this.
얘도 팹시다. 아, 죄송합니다. 카드는 약간 직업병이에요.
We should just in time.
말실수. 보유 중.
Just in time.
어, 다행이다! 어, 큰일 날 뻔했어. 어, 유거스 부실 뻔했어. 그리고 여기 내가 해보니까 minion이 되게 세요, 이거. 정말. 정말 체감이 되게 세더라고. 어, 근데 뭐가 많이 세네, 삼성이?
Spirit can overcome any adversity.
음,
Do you need a bullet barrage?
이겨봅시다.
Do you need a bullet barrage?
이거 그냥 팔아야겠다.
It's party time!
안 쓸래. 이거 쓸래. 그다음 얘 뒤로 옮겨서요. 아이템을, 어? 따먹 먹은 거 있다. 할당해야지. 됐고, 이거 필요 없고, blaster 필요 없고, blaster 필요 없고, blaster 필요 없고, assassin 필요 있고, assassin 필요 있고. 요거 두 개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요거 보니까 좀 덜 헷갈린다. 다다다다다다. 아니! 뭐야! 아니! 한방컷이 났어. 팀버 맞았어, 팀버.
Ha! It must have cost you a lot to.
어? 야, 되겠다, 이거.
Let's rain, let's rain some rockets.
오코 이 렙짜리. 이거 assassin 하나 나왔고요.
They won't. Hope they don't have detectors.
보유중, mech. 아, 아니야. beast 지원자 아니야. 보유중. 아, 아니야, 아니야. 아하. 아하. 일단 싸우는 거 봅시다. 얘는 능력을. 너 왜?
안? 열받네? 사라져! 아, 졌다, 이거. 뭐야. 저 사람, 내가 근데 아까 볼 때부터 잘하는 사람이야, 저 사람. 왜 저런 사람이 나왔어? 기댔지? 잠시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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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Just in time.
빨리, 빨리, 빨리. 여기서 어쌔신만 거의 볼게요, 어쌔신만. 어! 아, 근데 삼성이 빨리 나와야 되는데?
I'm going to enjoy this.
아, 큰일 났어. 이것도 안 나와요, 오 렙짜리. 디바우러, 얘 팔아. 필요 없어, 얘는 못 써. 아니, 얘 뭐, 뭐 하냐고, 너 초록색깔 그, 오 원짜리! 지금 오 원짜리 빼앗겼어. 머로더 좀 버리라고? 머로더가 누구죠? 아직 안 죽었어요. 버티고 있죠? 여기서 역전할 수 있는 게 체스 레전드의 또 꿀잼 요소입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I'm going to enjoy this.
어허. 오케이.
We just in time.
너 나와봐. 잠깐. 얘기 좀 하자. 너 뭐하는 애야? 얘요? 얘 blaster라고. Assassin 그 효과를 assassin이 받지 않나? 오코 이성이라고요? 그거는 손이 느려서 그랬어요. 사실 저 앞에 저 맨 처음에 넣어놨던 그 기계를 빼고 싶었는데 그건 시간이 안 돼서 못 넣었어. 쉣, 뭐야. 판매. 얘 머로더. 얘 필요 없잖아. 이렇게? 오코 이성. 그러면 템을 방어템을 추천에다가 없구요. 다 assassin이라서 추천하는 것 따위 없구요. 오라, 어, 그냥 판다 줘야겠다.
스킬 좀 다 보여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이제 다 했으니까 스킬만 보여드릴게요. 바쁜 타이밍이 너무 있어가지고.
Ready to reap.
레이저 클로가 땅속으로 파고들어 적에게 터널을 뚫어서 적 앞에 다시 나타나 데미지를 주고 기절시킵니다. 내가 쓰는 것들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Assassin deck 돌립시다 계속. 아니면 다 사서 보여드릴까요?
I'm itching. We will strip the flesh from their bones.
돈 별로 없으니까. 돌려? 그래? 그럼 돌릴게요. 일단 아이템부터. 싸우면 이겨야 되니까. 판다야! 너가 이겨줘. 그럼 이기는 거 보고 싶다는 거죠? 어쌔신 찾을게요 그럼 빨리. 이것도 팔고. 자, 어 뭐야 저거! 와 뭐야! 뭐야? 아니 내 거야? 아까 내가 오코 그 너너 야야 나 이겼는데? 나 뚫었어! 역전의 심할서 갑니다. 오케이. 아이고 뭐야. 꺼져. 아, 아 너네 아니야. 아니고. 아, 아, <laughs> 잠시만요. 구경이나 합시다. 얘는 뭐하나? 돈틀레스는 못 보, 아, 이거 아까 봤죠? 얘는, 아, 얘 보자. 얘가 그건 것 같아. 고, 아, 맞네, 얘. 야, 쿨 타임 뭐야? 야, 쿨 타임 개, 개 빨리 도는데? 한 번 더 쓰겠는데? 두 번 쓰겠다.
Discipline is the bridge between goals and accomplishment.
그쵸? 좋다, 얘. 맥, 맥블라스터? 약간 이런 걸로 가, 가면 조, 괜찮을 것 같은데, 후반에. Nice! 님들, 됐어요. 쉬운, 이거 너무 편하, 이거 너무 편하다.
Whirring. I'm going to enjoy this.
이걸로 하는 거. 그러면 한 자리 남죠? 그럼 걷다가 뭐 하나 껴놔야 되는데? 돌려봐. Devourer.
It must have cost you a lot to summon me.
Devourer는 삼키고, 삼켜? 언제 뱉어? 개 좋네. 아, 그 오마나, 어, 지금 먹었다, 얘.
家伙够大，才有说服力。
그냥 죽이는 건가? 저 먹는다는 표현이? 나 쟤를 안 써봤어.
Just in time.
나 비스트 어쌔신만 거의 썼는데.
Ha! It must have cost you a lot to summon me.
어... 못하고. 음, 없고. 음, 없고. 음, 아! 아, 이거 진짜 얄궂다. 캐릭터가 이렇게 두 개 나오네? 감정이야. 이거 두 개 주고 하나 끝까지 안 줘. 백 퍼센트야, 이거. 야, 너 왜 십육 체력이냐? 님들아! 얘 죽었어요! 저 일 등 했는데요? <laughs> 현재 유일하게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를 전부 다 지원한다고 합니다. 유월 중후반에 한국 지역에서 온라인 토너먼트도 한대요. 그리고 업데이트는 매주 목요일날 매주 한다고 하니까 혹시 취향에 맞는 분이라거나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스타일이 좋다 하시는 분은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Round and round we go, losing self-control. I keep telling myself, but I don't wanna let you know. Is this what we become? Strangers on the run, looking for something, chasing the sun.